유가를 대표하는 공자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어떤 사람일까? 공자를 여러분들이 성인이라고 생각하실 게 아니라 춘추전국시대, 싸우는 나라들의 시대를 살아갔던 한 역사적인 인물로 본다면, 공자가 태어날 때 아버지는 이미 할아버지 같은 아버지죠. 칠십 대고요. 어머니는 이십 대 초반에 누나와 같은 어머니인 거죠. 아버지의 나이가 많다 보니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시게 되는데요. 공자 나이로 치면 삼 세니까 네 살, 다섯 살 무렵에 부친이 사망하게 되죠. 부친이 사망하고 난 뒤에 이유는 뭐 지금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만, 어머니 기준으로 하면 시가에서 살지 못하고 어린 공자 손을 잡고 칠십여 킬로 떨어진, 그것이 지금 공자의 활동, 공자와 많은 유적지가 남아있는 곡부로 이사를 가게 됩니다. 삼십 대에 공자의 이름이 알려졌지만 공자는 뚜렷한 정규직, 오늘날 같으면 정규직을 잡지 못하고 오십 대에 되어서 더 이상 자기의 삶에 이런 식으로 흘러를 보낼 것인지 아니면 자기 이상을 실현하기 위해서 자기 조국인 노나라에서는 써주지 않으니까 다른 나라에 가면 다르지 않을까 해서 십오 년 동안을 돌아다닙니다. 그러나 십오 년 동안 뚜렷한 직업을 잡지 못하고 육십 대 후반에 귀국을 해서 칠십 대 초반에 돌아가시게 되는데요. 오늘날 말로 말하면 공자는 금수저의 사람이 아니라 흙수저의 인생을 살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흙수저의 인생을 살다 보면 자칫 사람이 자기를 지탱하기가 어렵죠. 우리가 열 번 시도해서 한 번이라도 되면 그 기운으로 또 힘을 내서 용기를 내서 다른 일을 할 수 있습니다만, 그렇지 않으면 포기하거나 그만두기가 쉽죠. 그런데 논어를 읽어보면 공자는 참 지치지 않는 열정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것이 어디에 올까? 저는 이제 생각을 해봤는데요. 그게 호학. 공자가 제자들이나 그 시대 사람들이 공자들어 당신은 성인입니까? 또는 성인이 아닙니까? 라고 이렇게 평가를 하면 공자는 그걸 안 받아들여요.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라고 말하는데, 공자가 딱 한 가지, 공자 입으로 이것만은 내가 제일이야 또는 이것만은 다른 사람에게 뒤질 수 없어요 라고 말하는 게 바로 호학입니다. 우리가 배우는 것, 학문하면 대개 입시라든지 취업 때문에 아주 고통스럽고 빨리 그만둬야 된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런 배움만이 아니라 사람은 결국 완전하거나 신과 같은 지혜가 없기 때문에 자기가 닥쳐져 있는 문제사항을 해결하려고 그러면 누구에게 물어보거나 아니면 배울 수밖에 없죠. 공자는 경제적으로 부족하고 정치적으로 부족한 것을 학문적으로 배우면서 이 세상이 모자라는 것, 이 세상에 채워 넣어야 될 게 뭔가를 찾기 위해서 노력한 거죠. 이러다 보면 지금 뭔가 배우고 있는 나는 그 배움을 통해서 지금과 다른 미래의 나로 성숙해질 수 있는 건데요. 저는 그래서 배움은 미래의 나가 지금의 나에게 보내는 초대장이라고 생각합니다. 공자는 그 초대장을 <laughs> 무수히 받았고 받을 때마다 그 초대에 응했기 때문에 경제적으로나 정치적으로 부족했던 자기의 삶을 무너지거나 좌절하지 않고 일어설 수 있지 않았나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이런 공자의 특징이 논어의 첫 문장에 나타나는데요. 학이 시섭지 불역 여로와라는 게 실제 논어의 첫 문장이고요. 다음에 옆에 있는 문장은 어떤 거냐 그러면 제가 일종의 퀴즈인데요. 공자가 동아시아가 아니라 유일신이 있는 중동 지역에 태어났더라면 논어의 첫 글자가 다른 글자가 되었을 거라는 게 제 가설입니다. 다른 글자가 뭐냐 하면 믿을 신자인 거죠. 학이라고 하는 것은 유일신이 없는 상태에서 유일신이 내가 나아갈 길을 계시, 열어서 펼쳐 보여주지 않는다면 누가 해결할 수밖에 없습니까? 내 자신이 모자라거나 모르는 것을 문헌을 통해서 사람을 통해서 찾아낼 수밖에 없죠. 그러나 유일신 문화라고 한다면, 신을 믿는다고 한다면 내가 찾고자 하는 것을 계시를 통해서 얻을 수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보면 논어의 첫 문장은 유일신 문화가 아닌 동아시아 문화의 특성을 가장 잘 살려주는 그런 문장이라고 할 수 있겠고, 바로 이 학, 배움이 공자가 삶에 있어서 여러 위기에도 불구하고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이겨낼 수 있었던 원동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말만 논어의 텍스트를 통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만 공자 성적도에도 공자가 얼마나 배우는데 열성적인가를 알 수 있는 그림이 많이 있는데요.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것은 학금사향이라고 하는 공자 성적도인데요. 여러분이 화면에 보시기에 가운데로 이렇게 잘라서 왼쪽에 금이라고 하는 악기를 연주하고 있는 사람은 공자고, 맞은편 오른쪽에서 공자가 연주하는 걸 지그시 쳐다보고 있는 사람은 사양입니다. 즉 공자는 냄새나는 책만, 고서적만 읽은 것이 아니라 자기가 악기를 배우고 싶다고 한다면 누구든지 찾아가서 악기를 배우고 있는 이런 장면이고요. 두 번째는 공자 성적도에서 문래 노담인데요. 노담은 노자의 이름입니다.
앞에 주어는 공자죠. 공자 물레, 공자가 노자를 찾아가서 예에 대해서 묻는다라는 뜻인데요. 여러분이 보시기에 화면 왼쪽에 소가 이끌고 온 수레가 보이고 병풍 뒤에 앉아있는 사람이 노자이고 그 앞에 노자와 대화를 하는 사람이 공자이죠. 공자가 생활하던 곳이 곡부고, 산동성 곡부고, 노자가 있던 곳은 하남성 낙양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날처럼 비행기도 없고 자가용도 없고 도로도 포장도로가 없는 상황에서 저렇게 달구지를 타고 몇백 킬로를 간다라고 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무엇에 대한 열정이 그 모든 난관들, 어려움을 이겨내게 했을까요? 자기가 알고 싶은 걸 모른다고 하는 깝깝함, 이 깝깝함을 어떤 식으로든지 풀어내야 된다는 절박함, 이, 이 모든 것이 부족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먼 길을 나서도록 만드는 원동력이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공자와 맹자의 핵심적인 사상가로 하는 것을 유가, 유학이라고 하는데요. 핵심을 한 글자로 말해보라고 그런다면 저는 변화하다, 바뀌다라는 화와 밀다, 밀어내다라는 추자를 꼽고 싶은데요. 화라고 하는 것은 나라는 사람이 소인에서 군자로, 또는 여러분들이 모자라는 상태에서 채워 넣는 상태로 상승적으로 조금씩 조금씩 바뀌어가는 거죠. 추라고 하는 것은 나무가 커가는 장면을 보면 쉽게 연상이 될 텐데요. 어린 나무가 큰 거목이나 교목으로 성장하려고 그러면 안 부분이 부풀어서 바깥에 있는 외피가 자기의 경계를 열어주어야 점점 점점 더 큰 나무로 자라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가 이 세상을 닮을, 담을 수 있는 것, 처음에는 어린아이 생각해 보세요. 자기 입에 들어가는 게 중요하지 다른 사람을 신경 쓰겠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어른이 되면 연말연시에 불우이웃 돕기를 한다라든지 여러 가지 사회적인 재난이 있으면 기부를 한다라든지 하는 건 뭐냐면 내 안에 어려운 다른 사람을 담을 수 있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기부를 하는 것이죠. 그런 것이 소인다움에서 군자다움으로 나만 챙기는 데 있어서 다른 사람과 함께 할 수 있는 추로 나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포용과 확장이 육아의 핵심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조선을 유교 국가로 만들려고 했던 그 자취가 오늘날 궁궐문에 그대로 드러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눈에 불을 <laughs> 켜고 아마 잘 쳐다보면 돈화문이라고 하는 글자가 보일 텐데요. 서울에 있는 창경궁에는 돈화문이라고 그러고 창덕궁에는 홍화문이라고 그러고 경복궁에는 광화문이죠. 경복궁의 광화라고 하는 것은 빛은 따뜻함, 부드러움, 생명, 햇빛이지 않습니까? 이 세상을 따뜻한 햇빛으로, 햇빛으로 고통의 삶을 좀 더 행복한 삶으로 바꾸어가는 문이 되겠다, 그 시작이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 경복궁 광화문의 뜻이라고 한다면, 창경궁의 홍화문은 그러한 변화를 이 궁궐 안에만, 서울 안에만, 수도권 안에만 하는 것이 아니라 조선 팔도라든지 천하에 넓혀가겠다, 넓혀가겠다는 홍화의 뜻이고, 돈화라고 하는 것은 한번 시작된 긍정적 발전의 방향이 이전 상태로 돌아오지 않고 앞으로 쭉 상승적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되겠다라고 하는 염원을 닮은 이름이고, 그 이름은 문에 들어서는데 확실하게 드러나죠.